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금요일 출고하는 차량은요, 이천십육 년식 K5 MX 프레스티지 모델이에요. 프레스티지 모델이고, 우리 고객님이랑 지금 저녁 늦게 좀 늦어져서 통장 때문에 좀 개설을 하, 하는 바람에 조금 시간이 좀 지체되는데 빨리 보내드려야 돼요. 그래서 이 차를 전액 리스로 저희가 진행을 해드렸고, 원래는 이제 그 지 팔십을 하시려고 했어요. 지 팔십을 하시려고 했다가 지금 한도가 너무 좀 적게 나와가지고 K5로 하게 됐고, 좀 타시다가 좀 어느 정도 또 이제 올라가면은 저희가 이제 좀 고급 차로 세단으로 좀 바꿔드릴 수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고객님 위해서 저희가 좀 물심양면으로 진짜 많이 뛰어다녔습니다. <laughs> 많이 뛰어다녔기 때문에 고객님도 저희 인정해 주시고, 요거 진짜 차 이렇게 지금 구매를 하시게 되었는데요. 많이 피곤하실 것 같아요. 빨리 이 영상 찍고 보내드려야겠습니다. 이 영상 찍어도 괜찮으시죠? 음. 네, 좀 잠깐만 찍고. 네. 엠엑스랑 에스엑스랑 여기 밑에 차이가 있죠, 조금. 엠엑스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이뻐요. 더 이쁘고, 보시면은 타이어도 이렇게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고요. 이제 휠 보셔야죠. 휠이 깔끔하게 기스 없이, 이제 주차할 때 이제 막 기스 나고 하는데 그런 것도 없이 잘 돼 있고, 프레스티지랑 웬만한 옵션은 좀 다 편히 옵션 들어가 있어요. 여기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이제 이쪽에
카드를 넣어주세요.
버튼 시동, 이렇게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까지 달려 있습니다. 밑에는 열선만, 열선만 달려있고, 핸들 열선도 달려있죠. 핸들 열선도 있고, 어, 전체적으로 지금 굉장히 십육 년식인데 깔끔해요. 키로수는 십이만 삼천구백팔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십이만 삼천구백팔십사 킬로미터고, 지금 우리 고객님이 연식 높은 걸 원하셨어요. 연식 높은 걸 원하셔가지고 차로 컨택을 해드렸고, 뒤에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안에가 거의 새 거예요. 보시면 거의 시트 사용한 게 없습니다. 사 년이나 지난 차임에도 불구하고 뒤에 트렁크도 굉장히 넓죠. 음, 트렁크 굉장히 넓고, 고객님 영업하시는 데는 뭐 전혀 무리가 없는 차량으로 보이고요. 뒤에도 타이어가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고요. 휠도 상태. 아, 뒤에 이쪽도 굉장히 깔끔하죠. 그러니까 어, 이게 상품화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에요. 깔끔한 느낌이고, 그, 이, 이 K5 이 지금 새 차가 나왔잖아요. 새 차가 나왔음에도 지금 여전히 인기를 누리고 있는, 지금이 딱 사기 좋은 시기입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차량으로 꼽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꼽을 수 있는 차량이고, 지금이 이제 K5 엠엑스 엑스엑스 그런 좀 프레스티지급 이상을 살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그릴이 참 멋지지 않습니까? 그릴? 이거 멋져요. 이거 멋져요. 느낌이 좋아요. 썬루프만 달렸으면 좀 더 나았을 뻔했는데 <laughs> 다 맞게끔 이제 고객님 다 컨택을 하는 바람에 이걸로 해드렸고, 밤 늦, 밤이 진짜 좀 늦었어요 지금. 다행히 퇴근 시간 <laughs> 지났는데 늦어, 늦었는데 퇴근 시간이 지나서 뭐 가시는데 무리는 없을 거로 보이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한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천십육 년식 K5 MX 프레스티지 출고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